퇴직 후, 그러니까 1차 제가 50세에 퇴직했을 때는 상당히 어려운 시기에 퇴직을 해서 결국은 있는 돈 다 소비하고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택시 운전하면서 안정을 찾게 된 거고요. 제가 2차 은퇴, 그러니까 코로나가 와서 이제 최종 은퇴를 하게 됐는데, 그때는 지금 마음이 그래도 굉장히 좀 든든했어요. 왜냐하면 뭐 두 딸 시집 가서 잘 살고 있고 나만 이제 저거 하면 되겠다. 그런데 이제 제가 주택연금을 그동안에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택시 운전하면서 이 부동산 쪽에 지방 가게 돼도 그렇고 뭐 경기도 주로 많이 다녔는데 갈 때마다 모델하우스 열어놓은 데는 다 가서 보고 또 귀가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었고, 그래서 그 조그만 부동산을 그 당시에는 제가 관리를 해서 시드머니를 좀 만들기도 했었죠. 그러다가 제가 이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사게 됐는데 이게 좀 여러 가지 사연이 있습니다. 하여튼 나중에 기회 되면 말씀드리고요. 네. 제가 1차 퇴직했을 때는 잘 모르겠어요. 뭐 그때는 급여가 뭐 한 500 이상 됐었는데 확 줄여야 되겠죠. 일단 먹고 사는 게 중요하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줄여서 했었는데 당시 뭐 얼마 됐는지 기억에 없고요. 최근에는 제가 국민연금, 기초연금, 주택연금 이렇게 받아서 약 한 350만 원 정도, 이 정도 지금 받아서 생활하는데 크게 뭐 모자란다 그런 생각은 없어요. 아내 생각은 풍요롭진 않지만 매월 그 봉급처럼 이렇게 들어오니까 너무 거기에 맞춰서 그 생활 방식을 터득을 했대요, 이제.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네. 근데 저는 뭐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그렇게 살지 않으면 안 되는데 맞춰 살아야 되거든요, 수입에. 그 뭐 내가 좀 여유가 있어서 문화생활을 더 높였다면 수준을 좀 줄여야 되고 조금 조금씩 줄여서 그렇게 생활하다가 내가 안정적인 수입이 생기게 되면, 그러니까 키포인트는 안정적인 수입원을 어떻게 해서든지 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나가서 막일을 하든지 아니면 뭐 금융업에 진출을 하시든지 아니면 부동산에 하든지. 요즘은 부동산이 이제 참 어려워졌지만요. 근데 그때 친구가 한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 평택에 있는 미군 부대 거길 가면 그 앞 동네가 지금 허허 벌판인데 그걸로 이사 가서 집을 하나 장만을 하고 거기서 일을 해라. 그럼 한 10년 후쯤 되면은 부동산도 가격이 엄청 올라갈 거고 그다음에 뭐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 그거 뭐 말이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자 그래 놓고 제가 평택을 내려간 게 아니고 용산에서 일을 시작하게 된 거죠.
뭐 큰 기대는 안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일단 그 수익이 생기니까 이거 뭐 일단 두 내외만 먹고 살면 되니까 뭐 한 100여만 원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첫 달 일해 보니까 150만 원인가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 최소 금액이구나. 내가 조금 열심히 하면 150만 원은 벌겠구나. 그래서 열심히 했죠. 예, 그래서 그게 차차차차 안정이 되니까 나중에 이거 이제 한 3년 넘어가면 택시 살 수 있는 권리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주택을 담보로 잡아서 제가 그 차를 샀죠. 한 세 가지 정도가 어려웠었는데요. 첫째는 체력입니다. 그 체력이 약한 사람들은 이게 브레이크 밟는 것도 나중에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몸에 무슨 척추 이상이 조금 있으신 분 같아요. 그래서 오래 하시려면 좌우지간 건강해야 되고 나름대로 그 체력 관리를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그 참 문제 손님들이 좀 있는데요. 그런 손님들한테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해도 내가 이것쯤이야 내가 못 참겠나, 그러면서 괜찮아 참아야지, 뭐 이런 그 자기 스스로에게 최면을 걸어서 이길 수 있는 힘, 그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자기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일을 좀 할 수가 있는 거죠. 심지어는 술을 많이 드신 손님은 항상 어려웠어요. 내릴 때 금방 돈도 안 주게 되고 와이프 나와야 되고 <laughs> 또 심지어는 저 차내 깨끗한 차에다가 어지럽히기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그거 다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런 스트레스 관리를 잘해야 되고, 세 번째는 안전사고가 나면 안 됩니다. 큰 사고가 나면 그 즉시 택시 영업을 못하게 되고 금전적으로도 지출이 많죠. 그래서 저는 항상 방어운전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뭐 이렇게 스치거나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경사지에서 나도 모르게 발이 떨어져 가지고 살짝 가서 부딪힌다는 거나 이런 사소한 사고는 일어나죠. 대신 큰 사고는 제가 방어운전을 해서 14년간 큰 사고 없이 택시 운전을 했거든요. 한 두 건 정도 있었는데요. 한 번은 택시 타고 뒤에서 그냥 주먹으로 툭툭 치면서 빨리 안 가냐 그러면서 이제 툭툭 치고 그래요. 손님 왜 이러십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의치 않고 거기 맞대응 해가지고 야 이 새끼야 그러면 욕 나가면서 이제 하게 되면 큰 싸움이 되거든요. 근데 저는 다 받아들였어요. 그냥 아, 이런 거는 참아야지. <laughs> 그렇게 한 손님도 있었고, 두 번째는 제가 콜을 받아가지고 그 자리에 갔는데 그 여자 손님이 이제 지방에 가는 손님이었는데 이게 웬 술 취한 남자가 와가지고 자기가 이제 차를 잡았다 이거죠. 그래서 무조건 타는 거예요. 이제 내리라고 그래가지고 신경이를 벌리고 그러다가 저 파출소까지 가가지고 결국에는 제가 맞아가지고 안경도 망가지고 그랬었거든요. 실비로 그냥 받고 한번 끝난 적이 있는데 뭐 금전적으로도 <laughs> 손해가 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려운 일들을 많이 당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군 부대에서 맨 처음에 해서 그래도 다들 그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일단은 영어가 되는 사람들이 왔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분 가운데서도 이제 오픈 마인드가 안 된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조금 하다가 가버리고 뭐 이제 이런 걸 제가 봤는데, 그러니까 대부분들 정년 퇴직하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았고, 또 사업하다가 실패해서 오신 분들도 있고, 하여튼 다양하더라고요. 와서 하루하고 그만두는 분, 그 다음에 일주일하고 그만두는 분, 한 달하고 그만두는 분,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야, 이거 난 한번 최소한 그래도 몇 달은 해봐야지. 그런데 그거 하다 보니까 금방 1년이 되더라고요. 1년이 3년 되고 3년이 14년이 됐습니다. 운전면허증 받고 교육도 받아야 되죠. 예, 교육 받고 일반 보통은 이제 택시 운수회사에 이제 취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한 3년 동안 잘 진행이 되고 무사고 운전을 하면 택시를 구입할 수 있는, 자가 택시를 운영할 수 있는 권리를 받죠. 그래서 시중에서 사야 돼요. 제가 살 때만 해도 당시에 한 7,500만 원 정도 했는데 지금은 올라서 9,500만 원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